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여러분들 요청에 어, 대창 단조라는 종목을 어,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지금 차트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올해 실적 기준으로 어, 이 피이알은 한 사 점 구에 불과하고 어, 경쟁사, 경쟁사 평균 구 점 일 대비 크게 지금 저평가가 되고 있고, 어, 경쟁사에서는 어떤, 어떤 회사가 있냐, 그 진성, 뭐 티이씨나 또 흥국, 뭐 이런 경쟁사들이 있는데, 어, 이런 곳들은 전부 일부 공정을 외주, 외주로 처리하고 있지만 이 대창단조 이 회사는 최종까지, 최종 공정까지 직접 한다는 점에서, 어, 가격 면에서도 경쟁력도 지금 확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음, 이 밸류, valuation 재평가가 지금 필요해 보이고, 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이 대창단조, 어, 이 주가 전망, 어, 그리고, 어, 하락이 나왔을 때, 음, 어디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언제 또 이런 상승이 나와줄지, 어, 손절가와 목표가 또 얼마인지, 어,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 종목들 보시기 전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 원금 회복이 간절하다 이렇게 많이 옵니다, 연락이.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요. 어, 여러분들 주식을 하시면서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낼까, 뭐 이런 고민들, 또는 이런 종목을 하나, 급등하는 종목을 하나 찾더라도, 어, 살까 말까 이런 고민들, 고민 끝에 결국에는 매수에 들어가게 된다면, 어, 물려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고 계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 이런 분들이라면 제가 아침에 장 전에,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 급등주 종목을 한 종목 딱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전업 투자자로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여러분들 이 원금 회복 시켜드릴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시초가 단타 검색기, 이 검색기가 아주 큰 역할을 했는데요. 어, 이 검색기는요, 어, 장 시작 전에, 장 전에, 어, 종목들 호가창을 딱 보시면요, 매도세가 있고 매수세가 있어요. 그 중에서 매수세가 가장 센 종목을 검색해라 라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 안 믿으실까봐, 어, 인증자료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어, 인터넷에다가 오늘 시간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세요. 해보시면 검색했을 당시의 그 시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 자, 컴퓨터 시간에서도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 구월 이일, 금요일 구월 이일, 오늘 날짜 맞죠?
이 시간대에서 이 시초가 단타 검색기에서는요, 플레이그램이라는 종목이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플레이그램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자, 목표 수익률 제가 십 퍼센트 잡아드리고 혹시 모를 대응, 어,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하시라고 제가 손절가도 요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어, 이렇게 조금 확대를 해서, 어, 지금 보시는 게 플레이그램이라는 차트인데요. 시가가, 어, 영 퍼센트 그리고 고가가 십오 퍼센트, 장중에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목표 수익률 몇 프로 잡아드렸죠? 십 퍼센트 정확하게 도달했죠. 자, 이렇게 오늘 문자를 받으시고, 어, 매수해 보신 분들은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박수로 한 번 더 축하드릴게요. 어, 제가 매일매일 무료로 드린 급등주인 만큼 제가 알려드린 이 수익만 여러분들이 챙기셔야 성공 투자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간혹 이런 꼭대기 수익까지, 어, 욕심 부리시다가 손실, 손실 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윗꼬리를 달고 이거 지금 내려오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어, 이 꼭대기 수익은 여러분들이 포기할 줄 아셔야 돼요. 이 시초가 매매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천천히 원금 회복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어, 카톡방이죠. 어, 여기서 인증을 잠시 보여드리자면, 음, 이분께서 이렇게 인증 자료를 보내주셨어요. 그 중에서 수익률 이렇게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실계좌 오픈해 주셨고요. 음, 일 년치 그래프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마이누적이라고 해서 그래프를 잠시 보시면 저를 만나기 전에는 이분 수익률이 어, 제자리 걸음이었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유월인가 칠월에 저를 이렇게 만나고 오월, 유월, 칠월, 팔월이죠. 어, 저를 이렇게 만나고 수익이 이렇게 급격히 증가했다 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또 이거 말고도, 어, 매매 일지를 이렇게 팔월 달에 제가 개인 채널, 유튜브 개인 채널에 올려드린 종목들 실제로 매매하면서 이렇게 한번 매매 일지를 작성을 해봤어요. 밑으로 이렇게 쭉쭉쭉 내려서 마지막 누적 수익을 보니까 사백 퍼센트가 넘는 누적 수익률을, 어, 기록을 했는데요. 저는 이 굴리는 자금이 크다 보니까 종목들 로테이션이 이렇게 되지만 여러분들 전부 다 제 종목을 못 사더라도 제가 올려드렸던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렸던 종목들 딱 절반만 샀다라고 해도 누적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한 번 더 절반 잘라서 나는 더 소액이다 하시는 분들이 매수를 따라 하셔도, 어, 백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다. 여러분들도, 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제 개인 번호로 나눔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혼자 홀로서기 매매하시면서 꾸준히 어, 이런 수익률 낼 수 있는 방법, 이 방법도 여러분들한테 공개할까 하는데요. 혼자 홀로서기로 꾸준히 수익률 챙겨 가시라고 옆에 보시는 이 수익률 백 퍼센트 단타 검색기와 그리고 이런 점들 보이시죠? 점, 이런 신호수식, 이 신호수식을 같이 검색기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제가 실제로 어, 이 매매 기법, 매매 기법으로 쓰고 있는 이 검색기와 이 신호수식인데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이 검색기는 차트상에서 이런 점들을 검색해라, 검색해라 라고 세팅이 되어 있고, 어, 지금은 점 색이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어, 이 종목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빨간 점, 주황점, 초록점 보이시죠? 어, 이런 점들을 검색해라 라는 이 검색기인데요. 이 신호별, 신호별 의미를 한번 부여를 해보자면, 어, 빨간 점에서는 정지해라 라는 의미가 있고요. 주황불, 주황불에서는 대기해라 또는 준비해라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록점에서는 출발해라 이런 의미가 있는데 정말 간단하죠. 그쵸? 여러분들 쉽게, 어, 흔히 볼 수 있는 신호등, 어, 이 신호등을 생각하시면 편하세요. 어, 이 신호들을요, 여러분들 차트에 한 번만 딱 세팅을 하시면 여러분들 대박으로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황불에서는요, 주황불에서는 느긋하게 나는 단기 투자, 단기 투자를 선호해 하시는 분들이 이 주황불에서 매매를 하시면 되고요. 이 초록불은요, 단타, 그리고 칠 일 안에 끝나는 스윙 투자, 이 포지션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위치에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심리적으로, 어, 살까 말까 흔들리고 계시는 분들, 제가 흔들리지 말라고 만들어 봤는데 실제로 수익률, 수익률이 엄청납니다. 오늘 이 검색기에 떴던 종목들 한번 이렇게 클릭해 보자면, 어, 지금 보시는 게 도화 엔지니어링, 도화 엔지니어링 차트인데, 어, 이렇게 조금 확대를 해서 보자면, 음, 시가가 어, 일 점 구 퍼센트, 한 이 퍼센트 잡을게요. 이 퍼센트 잡고 고가가 구 퍼센트, 퍼센트, 어, 마이너스 하면 장중에 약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다. 장중에 우리가 이 수익률을 한번 챙길 수 있었겠죠. 그리고 이 종목밖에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 어, 유신이라고 한번 클릭해 볼게요. 유신, 유신 클릭해서, 어, 초록불이 보이지 않지만 단기 투자를 선호해 하시는 분들이 이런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었겠죠. 퍼센테이지로 한번 이렇게 시가로 계산을 해 본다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길 수가 있었다. 그리고 앱클론이라는 종목도 한번 볼게요. 앱클론, 예, 초록불이 떴네요. 초록불이 뜨고, 어, 칠 일 정도의 수익을 가져간다. 한 요 정도가 칠 일 되겠죠. 뭐 요 정도 한 십 퍼센트 이상, 뭐 이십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오늘 육십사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었고, 단타 목적으로, 단타 목적으로 요렇게 보자면 이 날짜를 지금 본 거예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시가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고가가 플러스 이 퍼센트 하면요, 어, 한 사 퍼센트까지 우리가 수익률을 챙길 수가 있었다. 어, 단기 투자를 선호해야 하시는 분들이 이 주황불에서 매수를 했다면 대박이 났겠죠. 어, 여러분들 수익률 어때요? 수익률 깔끔하죠? 나는 차트를 볼 줄 몰라 하셔도 이 주황불, 주황불에서 단기 투자, 단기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욕심 없이 스스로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잡으시면 되시고요. 이 초록불, 이 초록불에서, 초록불에서 나는 단타 또는 칠 일 안에 짧은 스윙 투자 기간을 선호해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목표 수익률, 목표 수익률 스스로가 최소, 최소 삼 퍼센트 이상 잡으시면 되세요. 자, 어떤 종목, 어떤 차트를 가져와도 이 초록불 보여드리면 똑같아요. 어, 저도 그렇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괜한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어, 이 검색기랑 그리고 이런 수-, 신호 수식들 무료 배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 개인 번호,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검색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사진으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데요. 문자 내용을, 어, 문자 내용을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위에 있는, 이 위에 있는 거는 이 검색기를 만들 수 있는, 이 검색기를 만들 수 있는 검색식이고요. 그리고 여기 수식, 수식은 빨간불, 그리고 주황불, 그리고 초록불을 만들 수 있는 수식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있는 수식은 신고가, 신고가 영역에서는 뜨지 마라. 신고가 이렇게 급등한다고 여기 여러분들 상한가 가겠다 해서 여기 꼭대기에서 물리셔가지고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이런 그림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신고가 영역에서는 매매를 못 하시게끔 제가 어, 이런 수식도 같이 보내드리고요. 음, 그리고 이 검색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영역, 어, 신고가 영역은 뜨지 마라 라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뭐 여러분들, 어, 문자 받으시고 여러분들 아이디에, 아이디에 딱 한 번만 세팅해 놓으시고 여러분들 본업, 본업 하시다가 시간 날 때마다 에이치티에스나 또 엠티에스 이렇게 키셔가지고 검색기에서 어떤 종목이 검색됐는지 확인하시고 차트에서 원하시는 포지션에서 그냥 여러분들 매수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어, 주식 유튜버, 주식 유튜버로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손쉽게 어, 돈 벌어가실 수 있게 또 혼자서 원금 회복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나눔이면 나눔, 검색이면 검색 이렇게 어, 내용 전달해드리고 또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주식 혼자 하지 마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밤낮 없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세요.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으로 지금 대창단조 종목 살펴보실 텐데요. 어, 영상 앞부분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필요한 설명은 다 드렸다고 보고 어, 여러분들이 향후 전망, 전망, 이 목표가 얼마 보고 있냐, 뭐 손절가, 뭐 요런 거 잡아달라고 요청해 주셨으니까 지금부터는 딱 어, 필요한 부분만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어, 목표가를 우선적으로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어, 현재 지금 자리가 저항에 걸려 있다. 저항에 걸려 있고 뭐 주봉을 봐도 주봉을 봐도 저항 자리에 있고 월봉을 봐도 지금 음, 장대 음봉의 이분의 일 가격 저항 자리에 걸려 있다. 그래서 다시 어, 일봉으로 와서 보자면 어, 뭐 여기까지의 매물 소화는 어느 정도 뭐 됐다고 한, 한들 이제 이 매물, 이 매물을 어떻게 소화할 것이냐 어, 조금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어, 이 매물을 소화하고 상승이 나와준다면 어, 우선 일 차적으로는 천육백팔십 원까지는 지금 올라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어, 반대로, 반대로 또 가보자고요. 반대로 지금 자리에서 하락이 나온다면, 하락이 나온다면 지금 손절가를 얼마 보고 있냐? 손절가 음, 오천삼백구십 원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하락 이후에 어, 이 자리 오천삼백구십 원을 깨지 않고 반등을 시도한다 라고 한다면 이 자리에서 어, 신규로 매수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보고 있고 만약에 이 자리 이 오천삼백구십 원을 깨고 이탈을 보여준다면 이탈을 보여준다면 하락이 멈춘 자리, 상승 이후에 하락이 멈춘 가격 이를 조금 확대를 해서 최저점을 잡아보자면 최저 사천오백삼십오 원 어, 보이시죠? 제가 안 보실까봐 선으로도 한번 그려볼게요. 사천오백삼십오 원. 어, 최종적으로 이 사천오백삼십오 원까지는 최소한 지켜줘야 됩니다. 어, 만약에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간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 대응 큰 결심을 하셔야 하는 자리니까 제가 알려드린 최종으로 깨지 말아야 할 자리 사천오백삼십오 원, 그리고 지지받고 반등 나오는 자리 또는 어, 이탈하면 손절하는 자리, 제일 중요한 자리죠. 어떻게 보면 오천삼백구십 원 어, 이 자리 잘 체크하시고 이 자리 이 자리 그리고 어, 앞전에 말한 이 저항, 이 저항을 어떻게 소화할 것이며 소화 이후에 뚫어낸다면 장기적으로 목표가 육천육백팔십 원까지는 바라보고 있다. 어, 여러분들 이 가격, 알려드린 가격 잘 체크하셨다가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 여길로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비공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종목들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무료 정보 공유방 링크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요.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그리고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개인적으로 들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시면 종목명, 여러분들의 매수 단가, 그리고 비중 이렇게 적어서 마찬가지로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주식은 디테일이라고 했죠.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의 종목 분석을 해서 상승이 나왔을 때, 또 하락이 나왔을 때 대응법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시나리오 적어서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밤낮 없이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영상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빨갛게 변합니다. 감사합니다.